믿을 수가 없어.
야!
꿈을 꾸는 걸까? 정말 죽였잖아 나의 손으로. 믿을 수가 없어. 꿈을 꾸는 걸까? 태워버려야 해 감제이. 그렇지만 결국 썩은 감제이는 언젠가는 제거해야 해.
안 되겠다. 애덕님 저격합니다.
<laughs> 이상하다 온 세상이 더 암흑으로 보이고 거리에는 환한 비웃음 넘치네.
<laughs> 이 노트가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.
와우. 와우. 와우.
편한데?
안 되겠다. 서여다 저격 한 번 더 할게요. 저
좋다.
날 왜 저격하냐고.
원래 안 할라 그랬는데 역 저격하셔서 저격하겠습니다.
아니 저격 안 해도 무작위 난사에 이미 맞았는데요?
가자, 가자. 주자, 주자.
<laughs> 아니 이미 맞았는데요?
와!
믿을 수가 없어 꿈을 꾸는 걸까? 정말 죽였잖아 애덕 손으로. 믿을 수가 없어 꿈을 꾸는 걸까?
내가 죽였다.
저격한 거잖아 불길한 노트.
내가 킬하다.
그렇지만 결국 썩은 감제이는 언젠가는 죽어야 한대.
감제의 본명이 뭘까?
이상하다 온 세상이 더 아름답게 빛나고 거리에는 환한 미소 넘치네.
이야.
이 노트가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.
와! 다 죽일 셈이야.
이건 저격이 아니라 난사인데? 다 죽이는 건데 그냥?
그니까. 에이, 이건 난사인데?
애덕이 해!
왜 나도 아프지?
<laughs>
그니까 나도.
이건 꿈이 아냐 이젠 믿어야 해. 썩은 인간들을 없애는 거야. 이건 꿈이 아냐 지옥 같은 세상 뒤엎을 수 있어. 심판의 시간 사로잡힌 영혼 비명을 질러도 물러서지는 않을 거야. 각오했어 나의 이제 난 정의로운 세상을 내 손으로 만들 거야. 끝까지 작은 아픔 뛰어넘어 오직 나만 할 수 있는 일이야.
와.